가나안 정복을 위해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정탐꾼을 목숨 걸고 숨겨준 기생 라합은 구원을 얻었고 이방 여인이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장자를 치는 재앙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동에 시달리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는 애굽 백성들의 장자를 모두 죽이셨습니다. 지금 전쟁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려는 가자 시민들은 반드시 이스라엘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민간인들은 어제 가자지구 중심부의 알아크사 순교자 병원 근처에 모여 하마스 통치의 잔혹성과 탄압에 맞서 외쳤습니다. 그들은 가자지구 사람들을 인간방패로 사용하는 하마스의 전쟁에 분노를 표하고 납치된 이스라엘인들을 즉각 고국으로 돌려보낼 것을 요구했습니다.